일 학년 이 학기 거 워크북 그 이십팔 쪽부터 삼십일 쪽 그 해주고 풀이를 해주고 또 여기서 모르는 거 있으면 와서 물어보면 돼요. 우선 이십팔 쪽에 사 번부터 한번 해줄게. 이십팔 쪽에 사 번부터 어, 오각뿔에 대한 각 모서리를 연장을 했대. 연장한 직선이라는 건 선분이 아니라 이렇게 이었을 때 비씨랑 이 비씨랑 꼬인 위치에 있는 게 뭐냐 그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할 때 이 비씨의 평면에 있는 거는 꼬인 위치가 될 수가 절대 없다. 꼬인 위치는 참고로 한 번 더 얘기하지만 공간상의 위치에서 꼬인 위치는 공간상의 위치에 존재해야 된다. 공간상에. 이렇게 평면상에는 반드시 만나기 때문에 꼬인 위치가 될 수가 없다. 꼬인 위치의 특징은 뭐다? 만나지도 뭐하지도 평행하지도 하지도 않다는 게 특징이야. 알겠지? 그러면 한번 보자. 비씨랑 꼬인 위치에 있는 건 예, 만나지도 평행하지도 않아. 에이에프 선분을 그냥 그릴게. 에이에프 하나, 또 어, 에이, 디, 그치? 얘도 안 만나지. 공간상으로는. 또 그 다음에 에이이, 에이이 이렇게 세 개가 있네. 그리고 나머지는 얘는 지금 비씨랑 만났지. 또 에이씨도 비씨랑 만나지. 그리고 이거 평면은 다 안 된다고. 그 될 수 있는 건 지금 연두색으로 그린 세 개가 됩니다. 이렇게 잘 기억해줘. 꼬인 위치 중요하니까. 그 다음 육 번 보세요. 육 번. 에이비씨디에서 L에 있지 않은 점 P가 있는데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랑 그 다음에 반직선의 개수입니다. 직선은 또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쭉 이어져 있는 건데 에이비의 직선이나 비씨에 해당되는 직선이나 씨디에 해당되는 직선은 다 같은 얘기야. 그래서 직선 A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있어? 직선은 빨간색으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어디에 해당되는 게 하나 더 있다고? 이 빨간색 이것까지 해서 총 직선은 다섯 개가 있고요. 다섯 개. 음.
그 다음에 또 잘 봐. 반직선이다라는 거 시점이 다르면 무조건 다르다. A에서 그은 거 하나, 그 다음 B에서 그은 거 둘, C에서 그은 거 셋, 맞지? 또 근데 어디에서 그은 걸로 할 수 있어? B에서 그어서 이쪽으로 가는 것, C에서 그어서 이쪽 왼쪽으로 가는 것, D에서 그어서 왼쪽으로 가는 것. 이렇게 하면 여기선 지금 몇 개야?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또 뭐가 있을까? 그 A에서 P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계속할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점이 다르지? 열 개야 지금. 네, 마지막 뭐 있어? 하나 더. P에서 내려간 거 있어. 이렇게 또 이렇게 내려간 게 있다고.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총 B의 반직선의 개수는 열네 개가 돼. 총 개수 해보니까. 이거는 너희가 반직선의 뜻, 반직선이라는 거 시점이 다르면 된다. 알겠지? 그거는 다른 경우로 봐라. 그렇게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더하면 열아홉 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 칠 번 볼게요. 어, M과 N은 A, B의 중점이고, 그러면 이거 저는 할 때 기호를 썼죠. 여기를 A라고 하고요. 같으니까 얘를 B라고 할게요. 해보자. 에이엠은 비엠과 같다. 당연한 거야. 그치? 얘는 당연한 거고, 비씨는, 비씨는 비엔의 두 배. 당연한 거야. 그치? 이건 쉽네. 에이씨는 엠엔의 두 배. 왜냐하면 이 엠엔은 A 더하기 B인데 에이씨는 A 두 개, B 두 개니까 이, A 더하기 B 맞다고. 맞아. 사 번은 어떻게 되지? 엠비가 비엔의 두 배. 아니야, 이거랑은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어. 알겠지? 왜냐하면 이거의 중점이라고 했지. 뭐 B, C에 엠비 같다는 조건은 없잖아. 그래서 이거 답은 무조건 사 번이 되겠네. 하나 더 볼까? 엠엔은 A 더하기 B지. 그럼 당연히 에이엠과 엔씨라도 A 더하기 B니까 같은 거 맞아. 답은 사 번. 이렇게 할 수 있다. 그 다음 이십구 쪽에 팔 번 보세요. 사실 안 해줘도 되는데 혹시 몰라서 해주는 거야. 앞에서 많이 했어. 어떻게 했어? 비례 배분처럼 해라. 음.
평각은 백팔십 도인데 비례 배분처럼 하고 해당되는 y는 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 육분의 이겠지, y는. y의 값은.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는 거야. 육십 도가 나올 거고, x값은 백팔십에서 지금 방금 한 일, 이, 삼 더한 것 중에 하나라고 했기 때문에 삼십 도가 돼. 그래서 얘는 뭐 삼십 도. 금방 할 수 있는데 혹시 몰라서 해줬어. 이거는 뭐라고? 비례 배분이다. 제가 용어를 써주는 이유는 수학이라는 게 어떤 개념을 알고 하는 게 먼저야. 그치? 그냥 하면 안 돼. 그래서 그 어떤 해당되는 용어인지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 그 다음에 어, 십이 번 볼게. 십이 번 공간상의 위치가 나오면 항상 뭘 그려라 그랬지? 공간상의 위치가 나오면, 그치? 직육면체를 그려라 그랬어. 한번 보여줄게. 보자. 음, 여기 있다. 이렇게. 이걸 가지고 설명할게. 십이 번 봐봐. 공간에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이 있다. 공간에 있는 서로 다른 두 직선이라 했어. 공간에 있는 서로 다른 세 직선이다 라는 말이 나오면 직육면체를 그려라. 자, 그리고 봐봐. 위치관계가 될 수 있는 것 L과 M은 수직인데 이엔도 수직이지. 그럼 이 둘이는 M과 N은 무슨 관계? 아, L과 N은, L과 N은 무슨 관계? 수직관계. 그치? 한 점에서 만난다. 말 되지? 음, 또 L과 지금처럼 어떻게 됐지? L과 N이 수직이고 M과 N 공간상에 이제 평행하잖아. 근데 얘 둘이는 절대 평행하지도 만나지도 않아. 그래서 이거를 꼬인 위치라고 하지. 그래서 디귿 리을 오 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답은 오 번이 된다. 이렇게 공간이 얘기가 나오면 직육면체를 그려라. 그렇지, 잊으면 안 돼요. 다음 십삼 번. 십삼 번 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 보조선 무조건 그려라. 그랬지? 자, 그러면 이제 해볼게. 어떻게 하지? 공간상에 보조선을 그리고, 아, 공간상이 아니고 보조선을 그리고, 어, 얘가 몇 도겠어? 오십 도겠지? 왜? 이렇게 Z. 평행하면 엇각이 같으니까. 구십 도면은 얘는 자동으로 몇 도야? 아, 사십 도가 되겠네. 그럼 또 봐봐. Z. 여기가 또 사십 도고. 그러면 자동으로 얘는 백팔십 도, 사십 도 빼니까 백사십 도가 각이 나오죠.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만 잘하면 돼. 알았지? 그러니까 그렇게 편하게 한번 해서 구해주세요. 답은 삼 번입니다.
십사 번 보세요. 오른쪽 그림에서 서로 평행한 직선은 몇 쌍이냐 그랬어. 해볼게. L과 N 볼까? N이 얘 팔십육 도, 얘 몇 도야? 여기가 팔십육 도지. 백팔십에서 구십사 도 빼면, 그럼 얘 둘이 평행해. L과 N, L과 N 쓸게. 이렇게 평행하고, 또 P랑 얘 팔십육 도, 얘 구십사 도지. 음, 또 얘 구십사 도 할게. 그럼 봐봐. 얘 구십사 도지? 똑같이 P와 Q도 평행하고요. 음. 또, 어, 더 있나? 더 없지? M은 안 돼, 되는 게 없고, P랑 얘도 될 수가 없어. 그치? 팔십육 도면 뭐 이렇게 얘가 동위각으로 팔십육 도가 돼야 되는데 안 돼. R은 전혀 상관이 없고 N도 상관이 없어. 그래서 얘는 두 쌍이 답이 됩니다. 평행하면 뭐가 같다? 평행한 직선은 동위각 또는 뭐가 같다? 엇각이 같다. 이거를 기억해야겠지? 이 말을. 알겠죠? 그 다음 장 삼십 쪽 보세요. 삼십 쪽은 전체 다를 해줄 건데 십오 번 보면 어, 자, 그대로 따라가자. A, B의 중점이 A, B의 중점이 M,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이 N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A, B는 비씨를 네 개 하면 된다 그랬어. 그치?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에이씨는 어, 얘를 비씨가 네 배 한 개, 이거, 이거에 초점을 맞춰줘. 비씨를 네 배 한 개, 음, 뭐가 똑같다? 네 배 한 게 에이비와 똑같다. 그러면 중점은 비씨의 두 배겠지. 그러면 얘를 이렇게 B라고 하고 B라고 할게. 이거를 좀 세세하게 할게. B, B. 그럼 여기가 이비인데 얘는 두 배겠지. 왜? 이게 얘랑 비교할 때 네 배니까, 이게 일 대 사니까, 그치? 그러면 절반값은 이, 이 나눠 먹어서 두 배가 될 거야. 그럼 일 대 이가 될 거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얘가 합하면 이비니까 얘는 사비가 되고 얘도 사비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할게. 됐어? 응, 그러면 끝났어.
에이비의 길이 지금 이렇게 여기 다 합하면 사 비랑 b를 합하면 몇 비지? 사 비 더하기 b는 오 비지. 근데 오 비가 십 센티미터다라고 나오면 b는 각각 이 센티미터야. 자, 그럼 끝났지 진짜? 에이비는 사 비, 사 비 총 몇 비야? 팔 비야, 팔 비. 에이비의 길이는 팔 비. 그래서 팔 곱하기 이에서 십육이 된다. 이렇게 해주면 돼. 자, 됐어? 음. 미지수로 써서 나타내주는 게 쉬워. 알았지? 답지의 설명보다 이게 다 쉬우니까 이거의 습관을 들여주면 좋을 것 같아. 십육 번. 연장한 직선 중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은 모두 몇 개냐? 그랬어. 연장한 직선에서 한 직선에 만나는 건 몇 개냐? 그럴 때 좀 많아. 자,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봐봐. 어떻게 할까? 한 예를 보여줄게. 음, 봐봐. 얘랑 연장에서 만나는 거는 얘 빼고 다 만나. 왜? 평행하면 절대 못 만나지. 얘 빼고 이걸 다른 걸로 할게. 그러니까 얘를 빼고 다 만날 것이다. 야. 자, 왜 그러냐? 봐봐. 얘 그은 거랑 지금 보면 한 개, 또 두 개, 세 개, 또 얘도 결국 만날 거야. 네 개. 왜? 얘랑 어, 이렇게 해서 만나니까, 그치? 만나지 결국. 얘도 더 이렇게 그을까? 네 개까지 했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 다음에 다섯 개, 또 여섯 개. 여섯 개가 됐어. 근데 봐봐. 얘랑 얘 한 예를 들어서 에이비의 직선과 만나는 게 에이비 직선과 만나는 게 에이비 직선과 만나는 선분이 몇 개야? 만나는 직선이라고 하자. 총 일곱 개지. 근데 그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비씨라는 직선과 만나는 것도 아 여섯 개죠. 죄송해요. 여섯 개죠. 마찬가지로 비씨랑도 하면 여섯 개가 나올 거야. 그럼 지금 직선이 몇 개야? 선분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개지. 맞아? 여덟 개. 그래서 여덟 개 하면 끝날 것 같은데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어... 겹치는 직선이 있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얘랑 얘랑 할 때 벌써 한 번 만났는데 이 디씨 할 때에도 얘랑 만났다라 했을 때 두 번 했다고. 그치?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라는 직선, 그러니까는 이 에이비라는 직선과 만날 때 에이에이치 했는데 지금 내가 A, H에 대한 직선과 만나는 것 골라라. 그럴 때 또 이걸 또 그을 거란 말이야. 두 번 중복했어. 그치? 그래서 다 두 번씩 중복되기 때문에 여기서 나누기를 한 번 더 한 거야. 그래서 스물네 개가 됩니다. 이 나누기 일을 왜 하느냐 하는 거 자꾸 고민을 해봐. 그리고 안 되면 다시 가져와. 한 번 더 설명하면 에이비라는 것 만날 때 에이에이치 했는데 에이에이치가 주체가 될 때 만나는 것 에이비 겹친다. 그렇게 생각을 정리해주면 좋아. 그 다음에 십구 번 보세요. 어, 평면 한, 평면 한, 두 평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한 두 평면 P랑 Q 안에 세 점씩이 또 있네. 세 점도 한, 이 세, 어느 세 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대. 어느 세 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 여섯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평면이야. 자, 여섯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두 평면. 어, A, B, 평면 P의 두 점 하고, 하고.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두 점하고 음, 여섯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두 평면. 여섯 개의 점을 다 그은다는 게 아니라 에이씨라는 거랑 D라는 거에 의하면 이렇게 평면이 돼. 이게 평면이 공간상이지만 이 평면의 모양이 나온다. 그걸 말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만들 수 있는 P 위의 점, 한 점. 얘랑 그으면 이렇게 하나 됐지. 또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들 수 있는 두 직선 만들 수 있는 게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지. 잘 기억해둬. P에서, P에서 만들 수 있는 두 점, P의 두 점이라고 할게. 개수가 두 점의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두 점의 개수가 세 개입니다. 마찬가지로 Q의 두 점에서 만들 수 있는 개수는 한 개, 두 개, 세 개입니다. 근데 봐라. 예를 들어 에이씨라는 거 긋고 좀 전에 D라는 거면 하나의 그 평면이 만들어지고 A에서 이렇게 하나 또 그어서 그러니까 에이비라는 거 해서 또 D라는 건 또 평면이 만들어지고 비씨라는 거에서 또 이렇게 평면이 만들어져. 여기에서 개수 세 개 할 때 이거 하나에서 세 개가 만들어졌지? 세 개, 세 개. 총. 그래서 이걸 곱한다 생각을 해줘야 돼.
아홉 개. 또 이런 식으로 또 뭐 할 수 있어? 음, 서로 다른 평면의 개수가 음, 아홉 개, P 위의 평면. 아, 근데 지금 얘는 P에 두 개, Q 교점 한 개다. 그치? 근데 얘를 반대로 어떻게? 역으로 할 수도 있겠다. 역으로. Q의 두 점 몇 개? 세 개. Q의 한 점이 한 점, 미안. 한 점의 개수, 이것도 세 개지, 미안. 그러면 곱하면 되고. 지금 무슨 얘기냐, 이 두 점 해서 이렇게 평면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두 점으로 만들 수 있는 개수가 세 개인데 그 예를 들어 이거 하나랑 만들어서 점 이 D나 E나 F를 그으면 한 평면이 된다고. 그 두 점의 개수, 한 점의 개수 곱해주면 되고, Q 두 점의 개수, P의 한 점의 개수, 이것도 세. 그러면 얘도 삼 곱하기 삼을 해야 돼서 총 열여덟 개가 될 거야. 음. 얘 두 개 그어서 만들어준 거 개수 한 거나 여기에 두 개 그어서 만들어준 개수 한 거 역으로 생각해서 나오고, 마지막은 뭐 할 수 있어? 어, 여기에서 세 점 긋고, 그치? 여기에서 뭐 한 거? 세 점 그어서 여기서 평면, 여기서 평면 만들어지지? 각각 한 개씩 P에서 평면, 또 Q에서 평면 두 개. 그래서 총 스무 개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조금만 생각하면 돼. 평면은 반드시 세 점이 있어야 돼. 그치? 세 점이 있어야 된다는 게 특징이야. 이렇게 세 점 하면 대로 만들어서 하는 거. 지금 여기에서 다시 정리하면 두 개에서 여기 하나, 이거 한 개, 여기에서 두 개의 점, 한 개의 점 해서 총 열여덟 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세 점, 세 점 만들 수 있다. 이십 번 볼게요. 이십 번도 어려운데 잘 봐. 이렇게. 이것도 보조선 그려야 돼. 그러니까 천천히 잘 그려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보조선 이렇게 그을게요. 보조선을 긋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조선을 긋고 이렇게 할게요. 그럼 이제 보자. 잘 따라와야 돼. 지금 얘랑 얘랑 동위각이지. 그럼 여기를 A라고 하고, 됐어? 또 잘 봐.
이게 A 더하기 B지? 이렇게 그었어. 자, 여기 A 더하기 B야. 그럼 얘도 뭐겠어? A 더하기 B야. A 더하기 B야. 잘 봐. 요거 뭐야? A 더하기 C지? 얘 뭐야? 얘랑 그어서 만들어진 그 동위각이지, 얘가. 여기까지 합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지. 그럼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자, 끝났지. 아이쿠, 여기 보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인데 여기 삼십오 도지? 왜? 억각으로. 그럼 여기가 삼십오 도니까 A, B, C, D랑 삼십오 도 더한 게 백팔십 도. 그래서 A, B, C, D 더한 건 백팔십에 삼십오 도 빼니까 백삼십, 백사십오 도 이렇게 해주면 돼. 어우, 쉽다, 그치? 중요한 건 너네가 이걸 단순 이거 선분으로 보지 말고 직선으로 그려지면 훨씬 더 보기가 좋아. 이걸 놓치지 마세요. 그 다음 이십일 번 보세요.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너네가 기억해야 되는 게 뭐야? 접으면 각이 같다. 그리고 봐. 이건 금방 해. 이렇게 되는 동위각이지. 그럼 여기가 몇 도겠어? 삼십 도겠지. 접으면 얘도 삼십 도라고. 됐어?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얘랑 같지. 왜? 또 억각으로. 그치? 그럼 끝났지. 그래서 삼십 도, 삼십 도, X 더한 건 백 도. 그래서 X는 사십 도 끝입니다. 어때요? 쉽죠? 제가 쉽게 하는 게 아니고 너네가 어떤 특징, 그 각의 특징을 잘 살리면 할 수 있으니까 먼저 너희가 하고 모르면 살짝씩 살짝씩 봐줘. 그 다음 마지막 삼십일 쪽 이십이 번. 이십이 번도 많이 해서 안 해줄까 하다가 다시 한 번 더 해줄게. 여기 보면 에이오씨는 B A, 잠깐, 에이오씨는 비오씨의 네 배다 그랬어. 그러면 얘랑 얘랑 비교할 때는 얘까지 포함해서 얘가 네 배니까 얘는 세 배겠지. 그러면 A로 놓으면 여기 삼 에이다 이렇게 쓸게. 됐지? 또 봐봐. 씨오이는 씨오디에 얘가 네 배다. 그럼 여기는 A, 여기가 B면 여기 삼 비면 사 비가 되잖아. 그래서 얘가 B면 삼 비구나. 그렇게 하면 돼. 우리가 원하는 건 디오이다. 자, 결국 삼 비를 원하는 거네. 어떻게 한다? 어, 삼 에이가 칠십오 도고요. A는 이십오 도가 나옵니다. 맞죠? 그러면 지금 여기 각은 몇 도야? A가 이십오 도랑 칠십오 도 더하면 여기는 자동으로 몇 도가 되지? 음, 칠십오 도, 이십오 도 더하면 백 도가 되죠. 그래서 각 에이오씨는 백 도면 각 씨오이는 몇 도겠어? 팔십 도가 될 거야. 팔십 도 중에서 이제 비례 배분처럼 할게. 팔십 도 중에서 팔십 도인데 그 중에 네 등분 중에 세 등분이잖아요. 그치? 디오이는 그래서 네 등분 중에 세 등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육십 도가 나옵니다. 그렇게 이제 비례 배분처럼 또 해주면 된다는 거야. 음. 자, 이거를 할 때 그러니까 어떤 문자적인 걸 써서 너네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그다음 이십삼 번 보세요. 어, 이것도 물론 할 수 있는데 어, 한번 해볼게. 디아이가 디아이랑 평행한 모서리, 얘랑 평행한 것 그냥 그릴게. 평행한 거는 같은 걸로 그릴게. 색깔을 한 개, 두 개, 또 세 개, 네 개죠. 평행한 건 네 개, A는 네 개. 음. 그래서 A는 사고요. A, B랑 꼬인 위치도 그릴게요. A, B와 꼬인 위치는 뭐 있어? 한 개, 두 개, 공간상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또 다섯 개, 여섯 개 있네. 그쵸? 공간상에. 그래서 B는 몇 개? B는 여섯 개. 마지막 B, F, G, D, C. 아, 얘랑 수직인 건 당연히 얘지 뭐. 얘 하나, 둘, 셋, 네 개지, 그치? 네 개, 다섯 개. 아, 다시. 얘가 밑면이기 때문에 밑면에 해당되는 마주보는 거 평행, 얘는 평행하고, 그러니까 A, E, H, I, J 말고는 나머지는 수직 관계다. 각기둥이기 때문에 수직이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했어. 각기둥은 옆면은 다 수직이야. 알겠지? 그 옆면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야. 희는 다섯 개다. 그래서 총 합은 열다섯 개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마지막 이십오 번. 어, 얘도 보니까 A, B, B, C, C, D 사 대 이 대 뭐 일이다 그랬어. 잘 봐. 그럼 여기서 이제 자, 아까 한 것대로 할게. 지금 얘를 나는 또 X라고 넣어볼게요. 이번에. 여긴 똑같아. X지. 근데 봐. 사 대 이 대 일이면 얘 중점이야. 그러면 이 대 일이면 여기 일 대 일이겠지. 그러면 여기가 이엑스라면 여기도 이엑스가 될 것이고 이엑스가 될 것이고, 또 봐봐. 사 대 이야. 이, 사 대 이. 그러면 어, 엠엔 됐죠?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여기도 여기가 사 엑스면 사 대 이니까 이 대 일. 사 대 이를 줄이면, 그치? 그러면 일일 대 이니까 여기가 사 엑스면 얘는 자동으로 팔 엑스가 될 거야. 두 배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에이엠이다. 똑같아. 방금 한 대로. 엠엔은 다르게 말하면 이엑스 더하기 x니까 삼 엑스지. 근데 십오가 돼서 x가 오가 됐어. 맞아? 자, 그럼 x값만 나오면 다 구했지. 에이엠은 뭐야? 내가 x로 표현했을 때 팔 엑스 더하기 이엑스야. 십 엑스지. 그럼 십 곱하기 오를 하면 돼. 그래서 오십이 되는 거야. 답지랑 좀 다르게 저는 미지수로 쓰는데 이렇게 통일돼서 하셔도 됩니다. 제가 하는 게 편하고요. 사실은 이게 편한 거고, 답지에서만 이것저것 맞췄다 가다 보면 어려워. 그러니까 미지수로 찾아서 중점을 이용해라. 알겠죠? 제 방식을 추천할게요. 이렇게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